네, 공오 년 십오 번 기출 보겠습니다. 어, A의 퇴적 환경, 그 다음에 B 지층의 퇴적 환경, 그 다음에 A에서 B로의 지각 변동, 퇴적 환경 변화를 일으킨 지각 변동의 명칭을 쓰라 라고 했습니다. 지금 A 지역 같은 경우는 평양을 중심으로 해가지고 나타났고, 이 옥천 습곡대를 주변으로 해가지고 나타나 있는 요층은 이제 조선누층군입니다. 그래서 고생대 초기 그 캄브리아기, 오르도비스기에 걸쳐져 있는 조선누층군이고 해성층인 것이죠. 그래서 퇴적 환경은 어 뭐 해성층이다, 혹은 뭐 해성 환경이다, 뭐 이런 식으로 쓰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B 같은 경우는 경상노충, 경상분지, 경상누층군인데, 이 경상누층군은 이제 뭐, 뭐 이렇게 육성층이죠. 육성층이어가지고 뭐 저기 대보, 대보 화강암 관입, 뭐 불국사 화강암 관입, 그 다음에 뭐, 어, 신동, 신동층군, 뭐 하얀층군, 유천층군, 뭐 그런 것들이 관련된 내용이었잖아요. 그래서, 그래서 B지층 퇴적 환경 같은 경우는 이제 육성층이다, 뭐 이런 식으로 쓰고, 그 다음에 이제 지각 변동의 명칭은 이제 A에서 B로의 지각 변동은 크게 이제 고생대 끝나고 이제 중생대 하기 시작하기 전에 그리고 속림 변동에 의해서 어, 어떻게 보면 전체적인 그 이렇게 해성층에서 육성층으로의 육화, 육지화 이런 것이니까 어, 이런 해성 환경에서의 비, 그 해성 환경에서 해성 환경으로부터 이제 육성 환경으로의 변화를 일으킨 지각 변동의 명칭이다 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다. 뭐 이것 말고도 뭐 대보, 대보 조산운동도 있을 수 있는데, 그냥 이게 어, 해성층에서 육성층으로의 변화가 뭐냐 이렇게 이제 물어본다면, 이제 그리고 이제 A가 해성층, B는 육성층이라는 답을 먼저 써놨기 때문에, 그리고 이것의 퇴적환경 변화를 일으킨 지각 변동을 쓰라고 했기 때문에 어, 저는 속림 변동이라고 얘기 썼습니다. 네, 이상입니다.